네, 안녕하세요. 저희 박문각 경찰학원 오늘 경찰 순경 공개 채용 합격 길잡이라 그래서 순경 공채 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찰 공채 시험 제도에서 응시 자격은 십팔 세 이상 사십 세 이하, 즉 여러분들이 성인이시면은 누구나 다 응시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검정 능력이 좀 필요로 합니다. 영어 검정 능력, 그리고 한국사 검정 능력, 각각 지텔프, 토익 등의 영어 공의 어학 성적과 한국사 능력 상급 이상 이렇게 필요로 한데요. 간혹가다 이런 질문들이 있습니다. 이 점수가 더 높게 나오면은, 즉 지텔프에서 사십삼 점 이상으로 해서 많이 나왔다. 토익이 뭐 칠백칠십 나왔다. 한국사 검정 능력이 뭐 이 급, 일 급이 나왔다. 자, 그렇다면은 혜택이 있느냐라고 물어보시는 있는데, 우선 검정 능력은요, 이 요건만 만족이 되면은 패스가 됩니다. 즉 요건만 만족시키고 그리고 더 높은 점수, 더 높은 급수를 받더라도 가산점은 인정되지 않으니까 이 기준에 맞춰서 준비하시면 될 거고, 레벨이 높지는 않습니다. 누구나 다 어느 정도 쉽게 취득하실 수 있는 점수라는 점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중요한 것은 운전면허 일 종 보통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필수적으로 갖춰야 되는 게 이 두 가지, 그리고 나이대, 이 응시자의 요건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시험 일정은 어떻게 되느냐, 일월 달부터 십이월, 일 년을 기점으로 봤을 때 일월경에 시험 계획 공고가 경찰청에서 발표가 됩니다. 그리고 이월 달에 상세하게 공고가 나오고 삼월 달에 상반기 필기시험, 즉 일 차 시험이 진행이 되는 건데요. 일 차 시험이 진행되고 체력시험, 면접시험, 그리고 유월경에 상반기에 있어서 진행된 모든 시험이 종료. 이 차 시험은 하반기 팔월 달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시월경, 십이월경 각각 체력과 면접시험, 그리고 최종 합격자 공고가 나오게 되는데요. 자, 중요한 것은 일 차 같은 경우는 필기시험을 보시고 난 다음에 체력과 면접시험이 생각보다 기간이 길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필기시험 끝나고 체력시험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필기시험을 하시면서 체력시험을 같이 준비하셔야지 이 짧은 일정 이내에 여러분들이 체력시험을 준비하실 수가 있는 것이고요. 다만 하반기 같은 경우는 체력시험을 보는 기간이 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 필기시험을 보시고 난 다음에 체력을 준비하셔도 무방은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체력이란 것은 한순간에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꾸준하게 필기시험을 하시면서 체력시험도 같이 준비하시는 거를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경찰 공채시험 비율에 대해서 확인해 볼 건데요. 이 비중은 어떻게 되냐? 필기시험은 오십 퍼센트, 체력시험은 이십오 퍼센트, 면접시험 이십 퍼센트, 가산점 약 오 퍼센트 정도의 비율이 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공채시험을 합격하는 첫 번째 관문은 필기시험일 텐데 이 필기시험은 전체에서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얼마만큼 중요하느냐? 절반 이상으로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체력시험을 단순하게 준비를 열심히 하는 것보다는 필기를 우선적으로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우선순위는 체력시험, 그 다음이 면접시험, 즉 비율에 따라서 내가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각각 결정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찰공채 가산점, 이 부분이 이십오 년도에 들어서면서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십사 년도에는 이제 컴퓨터 활용 능력이라든지 실용글쓰기라든지 이런 자격증이 가산점으로 인정이 되었는데, 이십오 년도부터는 보시는 바와 같이 체력 가산점만 적용이 됩니다. 즉 무도 이, 삼 급, 무도 사 급 각각 가산점 일 점, 이 점 이것만 혜택이 되는 거고요. 나머지 것들은 가산점 자격증 인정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가산점 인정 무도협회 보시는 바와 같이 해당 사항 보시면 될 건데, 간혹가다 마찬가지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 내가 공채 시험을 처음 준비를 하는데 그렇다면 이 가산점을 위해서 이런 무도 자격증을 준비하는 게 맞을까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이 있는데, 자, 생각보다 이 무도 이 급, 삼 급까지 취득하는 과정이 기간적으로도 굉장히 깁니다. 체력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소모가 들어갑니다. 만약 이런 자격증이 없으시다면은 필기시험 점수를 높이시는 게 오히려 더 일 점과 이 점을 높이시는 확률이 높아지니까 필기시험에 좀 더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필기시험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사법, 경찰학, 경찰헌법 세 과목으로 진행이 되는데, 형사법과 경찰학은 사십 문항, 그리고 경찰헌법은 스무 문항으로서 총 백 문항이 진행이 됩니다. 각 문제당 이 점 오 점, 전체 필기시험 총점은 이백오십 점으로서 여러분들이 백 분 동안 시험을 보게 되는 건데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형사법 같은 경우는 형법 총론, 형법 각론, 형사소송법의 수사증거, 그 다음 경찰학에서 뭐 기초이론, 행정학, 활동, 뭐 행정법, 역사, 경찰헌법에서 기본권, 총론, 질서 각각 이렇게 퍼센테이지 비율이 나와 있는데, 자, 문제의 비중을 보시면은 형사법, 경찰학이 각각 사십 문항이고 헌법은 스무 문제입니다. 스무 문항인데 문제수가 많은 게 더 중점적으로 공부가 돼야 되는 거고요. 다만 문제수가 많다라고 해서 이 형사법과 경찰학은 느낌이 좀 다른 과목입니다. 즉 형사법은 법을 다루는 과목이고 경찰학은 시스템을 다루는 과목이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고요. 경찰헌법은 마찬가지로 법을 다루는 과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법적인 과목은 형사법과 경찰헌법이죠. 이 두 과목은 한번 암기가 완성이 되면은 휘발성이 좀 적습니다. 경찰학 같은 경우는 휘발성이 굉장히 강한 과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암기를 한 번씩 하셨다 하더라도 잊혀버리기가 더 쉬운 과목이 무엇이냐? 경찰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통계적으로 어떤 과목이 가장 어려우세요? 라고 질문을 했을 경우 경찰학이 가장 어렵다라고 표현하는 경우가 많은데, 왜냐하면은 형사법과 경찰헌법은 어느 정도 암기가 되고 기출문제를 많이 풀고 판례적인 거를 다루다 보면은 점수권이 일정 수준 오르게 되고 그 점수가 쉽게 낮아지지는 않습니다. 근데 경찰학은 내가 외웠던 부분인데 시험 문제에 나오면은 그 부분이 생각이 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고, 그리고 무엇보다 디테일한 부분을 물어보는 게 많습니다. 즉 여러분의 책을 보시다가 어떤 구석에 있는 어 이런 것까지 나오겠어? 하는 그런 내용이 경찰학에서는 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략적으로 세우셔야 되는 게, 이런 법적인 거는 우선 빠르게 일정 수준의 점수를 만들고 시간의 비중을 좀 줄이고, 그런 줄인 비중에서 경찰학을 좀 더 추가시켜서 경찰학은 처음 시작과 시험장 들어가기 전까지 계속해서 공부를 해야 된다 라는 전략적인 방법을 채택을 해야 되는 건데요. 자, 여러분들 개개인마다 공부하시는 성향이 다릅니다. 어떤 분은 법적인 거를 굉장히 쉽게 접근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어떤 분은 이런 경찰학이라는 시스템 학문을 쉽게 다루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떤 거를 전략 과목으로 세울지 고민해 보시고 실제로 한번 접해 보신 다음에 시행착오를 빠르게 줄이는 거를 목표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내가 앞에 있었던 형사법, 경찰학, 경찰헌법 공부를 했는데 그렇다면 합격선은 어떻게 되느냐? 각 청에서 남경은 몇 점, 여경은 몇 점 이런 식으로 보여드리는 것보다 하나를 먼저 보여드리는 게 이런 추세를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자, 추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이십일 년도 일 차 시험을 보시면은 점수대가 굉장히 높습니다. 이 합격컷은 첫 시험이기 때문에 합격컷이 좀 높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점수를 기준으로 봐야 되냐면은 바로 이십이 년 일 차 이 기준으로 해서 추세를 한번 보시면 되는데, 자, 추세를 보시면은 어느 정도 안정권으로 들어왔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남경이고요. 여경도 보시면은 처음에는 굉장히 점수가 높습니다. 자, 그렇지만은 이십이 년도 일 차부터는 어느 정도 안정권으로 해서 점수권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남경 같은 경우 이십이 년도 일 차부터 이십사 년도 일 차 이 추세를 한번 되짚어 보자면은 총 다섯 번의 시험, 여기에 대해서 평균을 내보면은 백구십삼 점 이팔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십이 년도 일 차부터 이십사 년도 일 차 다섯 개의 시험 각 청마다 평균점이 나오는데 이 청 마찬가지로 평균을 다시 한번 내보면은 이백육 점 공육입니다. 남경 백구십삼, 여경 이백육. 남경에 있어서 그렇다면 내가 백구십삼 점만 준비하면 어떤 청이든 합격할 수 있느냐? 그건 아닙니다. 평균이라는 거는 어느 정도 중간점이라는 거지 이 점수만 된다고 해서 합격하신다고 말씀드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 우선은 이 점수를 이상을 받으셔야지 여러분들이 어떤 청을 쓰시던지 안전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학원에 있어서 모의고사라든지 기출문제를 개별적으로 개인적으로 출력을 해서 풀어봤을 때 그런 모든 시험에 있어서 점수를 계산하고 보니까 백구십삼 점 이상으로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 라면은 여러분들께서는 합격하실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남경 같은 경우에는요. 여경은 기본적으로 합격 컷이 이백육 점이라는 점수가 평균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점수의 이상을 받도록 준비를 하셔야지 합격하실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내가 몇 개씩 틀려야 되나요? 각 문제는 이 점 오 점입니다. 자, 이 점 오 점이고 전체 만점은 이백오십 점입니다. 계산을 좀 해볼까요? 이백오십 점에서 이백육, 이백오라고 잡아보겠습니다. 이백오십 점과 이백오 점의 차이 몇 점인가요? 바로 사십오 점이죠. 문제당 이 점 오 점을 사십오 점을 맞추려면 몇 개일까요? 대략 열다섯 개에서 열여덟 개 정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열다섯 개에서 열여덟 개를 틀려야지 요 점수가 나온다라고 볼 수 있고, 이 점수 이백육 점 이상으로 된다라면은 열다섯 개에서 열여섯 개가 아니라 열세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를 틀리셔야지 안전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남경도 한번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백구십삼 점입니다. 계산을 해보기 전에 이거를 백구십으로 좀 계산식을 좀 쉽게 바꿔보겠습니다. 이백오십 점 만점 중에 백구십 점. 자, 몇 점이 차이 날까요? 육십 점 정도가 차이가 나게 됩니다. 육십 점 정도면은 문제당 이 점 오 점이라고 계산을 했을 때 과연 몇 문제를 틀려야지 육십 점이라는 게 나올까요? 스물네 문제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남경은 다시 스물네 개에서 스물여섯 개 정도가 되겠죠. 자, 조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스물네 개지만은 제가 먼저 점수를 낮췄었습니다. 개수를 다시 한번 계산을 해보자면은 남경 같은 경우는 스물두 개에서 스물네 개 정도, 많게는 스물다섯 개 정도의 문제를 틀려야지 요 점수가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여경은 열다섯 개에서 뭐 열여덟 개, 남경 같은 경우는 다시 두 개에서 스물다섯 개, 대략 열 개 정도의 차이가 나게 되는 거거든요. 여경이 좀 더 합격하는데 기간적인 게 좀 더 오래 걸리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경쟁률적인 부분도 굉장히 다릅니다. 남경 같은 경우 이십삼 년 이 차일 경우 십오 대 일, 여경 같은 경우 이십팔 대 일, 이십사 년 일 차일 경우 남경 같은 경우 구 대 일, 그리고 여경 같은 경우 이십사 대 일. 자, 이 경쟁률적인 것만 봐도 차이가 좀 많이 느껴지실 겁니다. 우선 첫 번째, 선발 인원 자체가 많이 차이가 납니다. 그렇다면 선발 인원이 어떻게 되느냐? 앞서서 진행됐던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에는 어느 정도 선발 인원이 전체적으로 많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도 이 차부터 해서 집중적으로 보겠습니다. 물론 예외적인 것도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 일 차의 경우에는 천팔백오십구 명 남경, 사백십 명 여경, 이렇게 선발 인원이 많았을 때도 있었지만은 평균적으로 봤을 때 약 한 천삼백 명 정도의 평균선이 발생하고 있고요. 여경 같은 경우는 대략 삼백육십 명 정도의 선발 인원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즉 천 명가량의 차이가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기 때문에 경쟁률도 차이가 나게 되는 거고요. 그 결과가 합격의 컷, 여러분들이 이렇게 나타나는 건데, 자, 이랬을 경우 좀 많이 안타깝습니다. 여자분의 경우 합격하신 남자분보다 필기시험이 점수가 높은데 떨어졌습니다. 왜냐? 이 평균점이 너무 높기 때문에, 합격 컷이 높기 때문에 분명 필기시험은 더 잘 봤는데 떨어진 경우도 있거든요. 좀 많이 안타깝지만은 이거를 말씀드린 이유, 그만큼 남경보다는 여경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좀 다른 마인드로, 다른 각오로 준비를 하셔야 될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번 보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기 합격선. 남자분들보다 여자분들이 평균 합격선이 높다. 남경 같은 경우 백구십삼 점, 여경 같은 경우 이백육 점. 하지만 이 평균선보다 더 높게 받으셔야 된다. 그리고 경쟁률적인 거에서 한 번 더 체크를 해보자면은 이 경쟁률의 평균 늪이 있습니다. 자, 이 경쟁률은요, 실경쟁률이 아닙니다. 실경쟁률이 아니고 어느 정도 시험을 준비하지 못하신 분, 시험 준비 기간이 짧으신 분, 시험만 한번 경험 삼아 보시는 분, 이런 분들, 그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실제적으로 그렇다면 실경쟁률은 어느 정도가 나타나느냐라고 생각을 했을 때, 자, 남경 같은 경우 제가 십 대 일 정도 평균 나오고 여경 같은 경우 이십오 대 일 정도라 말씀드렸지만은 좀 어느 정도 계산을 해봤을 때 남경 같은 분들은 평균적으로 팔 대 일 정도가 나오고 있고요. 여경 같은 경우는 한 이십 대 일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팔 대 일과 이십 대 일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일정 수준의 점수를 갖췄을 경우 이 경쟁률에 해당 사항이 되는 거고, 그렇다면 이 경쟁률의 실경쟁률에 해당 사항이 되는 점수는 어떻게 되느냐?
남경 같은 경우는 백팔십 점 이상, 그리고 여경 같은 경우는 이백 점 이상입니다. 여경 같은 경우는 제가 좀 높게 잡긴 했습니다. 보통 한 백구십 점 이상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는데 여경분들은 좀 준비를 철저하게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좀 높게 말씀드렸다는 점. 이제 남은 거 체력 시험을 한번 보겠습니다. 체력 같은 경우 남경과 여경 종목은 동일합니다. 백 미터, 천 미터, 악력, 윗몸 일으키기, 팔굽혀펴기 이렇게 책정 기준이 나타나 있는데요. 자, 이십오 년도까지는 현 체력 시험으로 진행이 됩니다. 자, 그렇지만 이십육 년도부터는 순환식이라 그래서 즉 장애물 뛰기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속 달리면서 체력 시험을 책정하는 그런 기준으로 변경이 되는데, 하지만 현 시점에서는 이십오 년도 기준으로만 한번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릴 거는 이 체력 시험을 준비하시는 거는 어느 한순간, 한 달 또는 두 달 만에 만들기는 사실상 좀 어려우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체력은 필기시험을 준비를 하시면서 체력시험을 계속해서 준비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면접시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면접시험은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이 필기시험 준비하시면서 또는 공부를 하고 있는 과정 중에서 이 면접시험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면접시험은 필기 합격하고 그 이후부터 준비하시는 겁니다. 저는 그냥 이런 식으로 진행된다라고 샘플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면접시험은 전체적으로 일 차, 이 차로 나눠져 있고 일 차는 집단, 그리고 이 차는 개인으로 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각각 질문 사항에서는 집단은 사회적인 거에 대해서 여쭤봅니다. 공익과 사익에서 발생하는 충돌 어떻게 생각하느냐, 뭐 이전에 코로나 시기가 있었죠. 이 시기에 있어서 언택트 범죄는 무엇이냐, 즉 사회적인 거에 대해서 서로에 대해서 의견을 나눌 수 있고 그것을 책정하는 게 일 차 면접시험. 그리고 이 차는 개개인의 가진 생각이 어떻느냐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수험 기간 동안 에피소드는 어떤 게 있었느냐, 이런 것도 있죠. 상사의 비리를 목격한다면 본인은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이런 식으로 해서 개인의 생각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네, 마무리 짓겠습니다. 순경 공채 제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저희 박문각 경찰에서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저희 박문각 경찰 유튜브 아래 링크에 저희가 달아놓겠습니다. 과목별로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저희 교수님들께서 짧지만 상세하게 설명하신 게 있으니까 이 부분 링크 한번 참고하시고 과목별 공부하는 방법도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